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전략 재미 꿀팁을 알려줄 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이 2등신 모티스로 얼굴 무지하게 크네. 시즈팩토리 이 로봇 시대 맵에서 플레이하는 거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시즈팩토리 다른 맵에서는 이 모티스를 사용할 수가 없는데 유일하게 로봇 시대 이 맵에서는 모티스를 플레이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보시죠. 유일하게 이 맵에서 모티스를 사용할 수 있는 이유가 이 맵이 좀 개방되어 있어가지고 가능해요. 자, 이렇게 4번 대시해가지고 첫 번째 볼트 무조건 먹어줍니다. 이게 되게 좋아요. 무조건 볼트는 첫 번째 하나 먹고 시작할 수가 있거든요. 모티스가 있으면은 무조건 먹습니다, 처음에. 그리고 이 모티스는 볼트 먹어주는데 집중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 보스를 상대방이 소환을 하면은 이렇게 잡아주고 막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모티스로는. 그래서 무조건 볼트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 고르는 게 모티스예요. 모티스를 했는데 센터까지 밀려버린다. 그럼 답이 없습니다. 지는 거예요, 바로. 자, 이런 식으로 끊어줄 수 있을 때 상대방 킬각 나왔을 때 들어가 줍니다. 이런 식으로 킬각이 안 나오면은 들어가면 안 돼요. 모티스는 무조건 킬각이 나왔을 때만 이렇게 들어가서 잡아주고, 또 저 볼트를 굉장히 잘 먹어줘야 됩니다. 오케이, 5레벨, 야, 최고레벨 1라운드 최고레벨 로봇 소환했죠. 자, 이렇게 가면은 여기서 이제 모티스의 역할이 중요한데, 모티스가 저 금고를 타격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애들을 잘라줘야 돼요. 금고 타격하는 게 아니고 저렇게 앞에 깔짝깔짝거리는 애들이나 뒤에서 딜러는 애들, 저런 애들 잘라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알아서 금고가 타격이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금고를 때리는 게 아니고 상대방 brawler를 잘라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자, 이제 두 번째 라운드 지금 많이 깎았죠? 48% 좋았고, 자, 먹어주고 점프해서 저것도 먹어줍니다. 또 이렇게 잡아주고 킬각 나오면 바로바로 잡아줘야 돼요. 이게 딱 막타 쳐가지고 잡으면은 스타파워 능력으로 그 체력이 차기 때문에 킬각을 잘 봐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먹어주고 완전 센터 저희가 먹었죠? 애들이 오지를 못합니다. 잘못 왔다가는 저한테 죽어요. 이렇게 한 대만 더 궁 써주고 요렇게 깔끔하게 궁 써서 잡으면은 체력이 또 차죠. 궁으로 맞춰도 체력이 차는데, 자, 7레벨 이번 턴에 끝내도록 해야 됩니다. 이 모티스가 볼트를 잘 먹어주면서 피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킬각이 나왔을 때 상대방을 끊어주는 그런 플레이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 들어가죠. 자, 애들 끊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제시 끊어주고, 자, 뒤쪽에 애들 있죠? 볼트 끊어주고 이러면 끝나요. 그러니까 애들 끊어주면 그냥 끝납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4번 대시해서 바로 먹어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바로 먹어주고 도망가면은 무조건 하나 먹고 시작하는 건데 이게 굉장히 커요, 진짜.
자자자, 또 먹고 도망가고. 아, 불이 좀 까다로운데? 자, 이렇게 진 끊어주고요. 조심 조심. 자, 볼트를 먹어줘야 되는데 지금 볼트 우리가 3개 먹었나? 2개? 2개, 지금 2개 먹은 상태고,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고 도망가야 돼. 도망 도망 도망. 오케이, 3개까지 먹으면은 무조건 로봇이 소환이 되기 때문에 첫 번째 라운드에 이 초반에 주도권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한번 까불어볼까? 아유, 잘못 까불었다. 야, 불 장난 아닌데? 불하고 셸리한테는 까불면 안 됩니다, 진짜. 방금 잘못 까불어가지고 아작났죠? 자, 오케이. 이번에 로봇하고 가는데, 야, 근데 이거 상대방 brawler들이 탄탄해가지고 끊어주는 게 만만치가 않겠는데? 이거 딸피 잘 봐서 애들 그 킬 딸 쳐야 되거든요. 자, 조심해서 가면서, 자자자, 끊어주자. 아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오버했다. 미안하다. 야, 그 두 번째 공격이 안 닿네. 닿을 줄 알았는데. 야, 데미지 하나도 못 주는 거 실화야? <laughs> 상대 금고 100%인데? 잠시만. 아, 이게 저 벽 때문에 이 로봇이 돌아서 가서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요. 수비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잠시만. 오케이, 먹어주고. 아우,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자, 진 잡아주면서. 오우, 야야, 불령님 오신다. 자, 지금 3대3 똑같죠? 자, 저건 끊어줄 수 있어. 오케이. 킬각 나오는 건 끊어주고, 이렇게 팸의 궁극기를 활용해서 여기에 있으면서 또 끊어주고. 나이스. 좋았죠. 이러면 완전히 우리가 지금 센터를 장악했기 때문에 두 번째 보스까지 소환 가능. 근데 문제가 아까처럼 데미지 하나도 못 주면 안 되는데 저희가 이제 벽을 부실 수 있는 brawler가 없어서 이게 들어갈 때 다 같이 들어가야 돼요. 항상 로봇 먼저 들어가고 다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저기 돌아서 가야 돼서, 자, 진 끊어주고, 자, 궁까지 써주면서 애들 끊어줍니다. 애들. 자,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지금 포지션이 너무 안 좋아서 그냥 금고 쳤는데 데미지 많이 줬죠. 이번에 60% 정도 깎았어요. 자, 다시 센터 또 장악하면서, 아, 야야야, 아우, 야, 들어갈걸. 아, 너무 안전하게 하려고 했다. 자, 괜찮아요. 지금 센터 저희가 먹었고 볼트 수 다 똑같죠? 도망 도망. 그냥 계속 도망다니면서 저렇게 볼트만 먹어주고 빠지는 전략도 있습니다. 그러다 이제 상대방 킬각 나오면은 딱 잡아주고. 자자, 끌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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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봐. 아, 안 끄네. 오케이, 피해주고. 요런 식으로 보고 피할 수 있어요. 진 궁극기 같은 경우는 보고 바로 피해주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번에 8레벨 소환했으면 끝났죠? 자, 이번에 게임 끝내야 돼요. 게임 끝낼 생각으로 들어가자. 자자자자. 아, 불이 진짜 불만 잘 조심해주시면은. 어우, 야야야, 너무 아픈데? 야, 불 장난 아니다. 야, 진은 바로 잡죠? 오케이, 진 빠르게 잡고. 자, 이거 그냥 금고 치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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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끝났죠? 아, 깔끔했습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대시해서 바로 먹어주고 도망가 줍니다. 자, 하나 먹어주면서 시작하고. 자자자자자, 도망 도망 도망. 어우, 야야야야. 야, 조심해야 돼. 어우, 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야, 너무 많이 맞았는데? 맞을 것도 아닌 걸 맞았어요 지금. 야, 지금 우리가 두 개 먹었는데, 야, 다 죽어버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센터 싸움 밀리는데? 이거 먹고 빠져야 돼. 먹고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오케이 오케이. 와, 다행이다. 와, 세 개. 이게 볼트를 초반에 저희가 소환을 못하게 되면은 계속 주도권을 밀리기 때문에. 아, 저 포탑 뭔데 저거. 자, 괜찮아요. 자, 첫 번째 보스는 우리가 소환을 합니다. 좋았고, 이 모티스 했는데 센터까지 밀리면 진짜 답이 없어요. 상대방 로봇을 이 모티스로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상대방 끊어주는 거 해야 되는데 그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로봇이 나오고부터는. 아, 저 박격포 조심해야 돼요. 저 페니가 항상 저 구석탱이라서 박격포 설치하고 가는데 그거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뭐야 뭐야. 로봇 체력 다 달았는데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잘라주고. 아, 이거 오바다 오바다. 체력이 너무 없어. 그냥 빠지겠습니다. 안전하게. 25% 정도 깎았는데 많이는 데미지 못 줬고요. 자, 다시 센터 먹으면서 볼트 모아줍니다. 아, 야, 잠시만. 와, 브록 아픈데? 갑자기 저기서 튀어나오네. 자, 갑시다. 괜찮아 괜찮아. 집중하면서. 자, 앞으로 가주면서 전 브록을 조심해야 돼. 브록 잡아주고. 아, 한 대. 아, 오케이. nice nice nice. 좋았어. 볼트 뺏었고 저거까지 먹고 이것도 먹어주면은 역전 되죠? 자, 끊어주고. 좋았어. 이번에도 저희가 로봇 소환. 이러면 개이득입니다. 띠용 하면서 날아가면서 저 볼트까지 하나라도 놓치지 않는 요런 센스. 좋았죠? 깔끔하게 먹어주고. 자, 이번에 데미지 좀 많이 준 다음에 이번에 끝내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끝낼 수 있나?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각 보다가 제시 커트해주고 한 대만 더. 아, 지금 저 금고 때문에 제시. 아이고 아이고. 아, 야, 저게 안 맞냐? 야, 데미지 너무 못 좋은데 이거? 이거 뭐야, 60%? 아, 잠시만. 로봇 두 번 소환했는데 60%나 남았어. 오우, 야야, 산탄 데미지 장난 아니다. 자, 저거는 주고. 뭐야 뭐야, 배달 오나? 볼트 배달 오나? 배달 고맙고. 자, 궁 써서 체력 채워주고. 오우, 야, 이거 뭔데 이거? <laughs> 야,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잡았으니까 됐죠. 자, 이번 볼트도 저희가 소환. 이거 세 번째 라운드까지 우리가 소환을 하는데 좋았죠? 자, 이거 끊어주겠습니다. 펜이 딱 끊어주면서 볼트 야무지게 먹어주고. 자, 이번에는 좀, 아, 이거 도망가고. 일단 이번에는 끝내야 되는데 51% 남았거든요? 이번엔 좀 끝내야 돼. 자, 박격포 그냥 무시해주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끝내자 끝내자. 세 번째 로봇인데 끝내야죠. 그쵸? 그냥 금고 치면서 끝내버리기.
돌진하면서 첫 번째 볼트 깔끔하게, 아, 저기 왼쪽에 나왔네. 먹어주고 빠집니다. 자, 크로우가 좀 짜증날 것 같은데 크로우가 우리 팀에 팸이 있어가지고 크로우를 또 견제를 할 수가 있어요. 괜찮습니다. 진짜 이 팸은 아, 너프를 해야 돼. 이거 너무 셉니다 진짜. 자, 팸 끊어주고. 아우, 조심 조심. 오케이, 피했다. 와, 다행이다. 죽을 뻔했죠. 자, 궁극기 뒤로 숨어주고. 이 팸의 궁극기가 있어가지고 크로우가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 자, 볼트 우리가 3개 먹었기 때문에 이번 턴 우리가 소환하고, 자, 먹어주고 다시 빠지고. 좀 얌체같이 해야 됩니다 진짜. 모티스는 야비하게 하는 게 잘하는 거예요. 야비하게. 자. 저건 아니다. 저건 아니다. 자, 4레벨짜리 나왔죠 지금? 이제 같이 가면 돼요. 지금 페니가 박격포 깔러 빠진 것 같고, 자, 우리 팀에 지금 발리가 박격포 제거하러 가는 것 같고, 지금 우리 팀 금고체력 깎이고 있죠? 오케이, 오케이. 발리가 제거했나보다. 제거해서 이제 멈췄고, 자, 여기서 우리도 데미지를 좀 줘야 되는데, 야, 이거 각이 안 나오네. 저 페니 때문에. 아, 데미지 그래도 꽤 많이 들어갔어. 괜찮아. 40% 깎았으면은, 제 상대방이 페니가 있을 때 항상 이 페니가 없어지면은 우리 팀 기지 근처에 박격포를 깔았는지 의심을 해야 됩니다. 항상 의심해줘야 돼요. 저 플레이를 항상 무조건 하기 때문에. 자, 먹어주고 빠지고, 먹어주고 빠지고. 자, 저쪽에 나오는 거 하나 주고. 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오케이, 나이스. 야, 저거 안되냐? 아, 오바했다, 오바했다. 못 잡나? 아, 까비, 까비, 까비. 자, 저거 진짜 짜증납니다. 저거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항상 페니가 어디로 가는지 없어지는지 항상 체크해줘야 되고. 자, 이번에도 우리가 소환. 아, 이번에 개인적으로 좀 끝냈으면 좋겠는데 이거 못 끝내나 여기서? 왜냐면 다음 턴에는 상대방이 4개 먹고 시작해서 이게 못 끝내면 다음 턴에 이제 상대방이 더 유리해지거든요. 자, 애들 끊어주고, 애들 이런 식으로 애들 끊어주고. 그렇지, 이게 완벽했죠 방금은. 이게 상대 애들 끊어주니까 바로 끝나버립니다. 이렇게 깔끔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모티스로 시즈팩토리 로봇시대 맵에서 좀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렸는데, 이 시즈팩토리 다른 맵에서는 모티스가 플레이하기가 굉장히 힘들지만 이 로봇시대 맵에서는 모티스가 굉장히 좋다는 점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해드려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